사무엘하 말씀 오늘 팔 장 말씀 예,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 말씀 구약 사백칠십오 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말씀을 다 볼 테, 볼 거고요. 아마 읽는 말씀은 팔 장 십삼 절하고 십사 절 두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 팔 장 십삼, 십사 절 두 절 말씀 같이 읽으시죠. 시작.
다윗이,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요, 네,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여호와가 이기게 하셨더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다윗이 우리가 어제 그제 살펴본 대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언약을, 은혜 언약을요, 대대손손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어지는 그 언약을 확답을 받고 난 다음에 오늘은 실제적으로 전투에서 연전연승을 거듭한 내용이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거칠 것이 없는 믿음의 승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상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으로 네, 그동안 남아있던 모든 대적들을 정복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죠. 그래서 우선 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네, 블레셋을 예, 다시 칩니다. 다윗이. 그래서 블레셋을 쳐서 항복을 받아요. 그래서 블레셋이요, 전에는 예, 뭐 우리가 계속 예, 봐왔지만 사사시대 이후부터도 더욱 그랬고 오랫동안 이스라엘이 버거워한 강한 대적이었죠. 예, 대표적인 대적이 블레셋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다윗이 통합 왕이 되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언약의 약속을 받은 다음에 이제 입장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철저하게 주도권을 잡습니다. 그래서 방어하는 전쟁이 아니라 이제는 예, 다윗이 블레셋을 먼저 예, 기도하고 계획하고 공격해서요, 예, 선공을 해서 항복을 받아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 말씀에 보면 일 절에 예, 메덱 암마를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이 나와 있는데 예, 익숙하지 않은 단어지만 이 메덱 암마라는 그 표현은요, 직역을 하자면은 예, 어머니 성이 되는 어머니의 성, 예, 모성의 굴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모성이 뭐 모성 부성할 때 그게 아니라 예, 제일 핵심이 되는 성, 도시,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메덱 암마를 뺏었다라는 거는 그걸 풀어서 말하자면은 다윗이 블레셋을 정복하는데 예, 수도인 예, 가드라는 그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블레셋이 다섯 개 그 메인 도시들의 연합체라 그랬잖아요. 그 도시들을 갖다가 다 무릎을 꿇렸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블레셋 정복 작업을 다윗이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예, 완성했다라는 지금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예, 이럴 때 이 말씀을 보면서 특별히 오늘 팔 장 말씀 전체가 다 그렇지만 예, 우리가 이걸 영적인 면으로 이 말씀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요, 그냥 이걸 보다 보면은 아, 이제 다윗이 왕이 됐으니까 이제 힘이 생겼으니까 야욕에 사로잡혀 가지고 무슨 옛날 무슨 뭐 중국사 이런 거 보듯이 야욕에 사로잡혀서 주변 나라들을 다 이제 힘 생겼다고 침략해가지고 사람들을 막 죽이고 다 끌고 오는구나. 예, 그런 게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이 정복전쟁을요, 영적으로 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에도 보면은 예, 대표적인 표현으로 다윗이 뭐 사람을 다 죽였다, 뭐 어쨌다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성경은 다윗이 어떤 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은 정복한 나라들이다. 뭘 했다고요? 정복한 나라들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윗이 이스라엘 어, 통합 왕이 되면서요, 그거는 결국은 예, 단순한 무슨 전쟁사, 세계사가 아니라 구원의 역사적으로 볼 때, 구속사적으로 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과 승리를 예표를 한다라고 예, 계속해서 정말로 수백 번 이상 제가 말씀을 드렸죠. 성경 전체를 볼 때 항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요, 예, 통일 왕국으로 세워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복 작업들은요, 지금은 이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점점 확장이 돼가고 점점 더 굳게 세워져 가는 것이, 예, 가는 것을 오늘 말씀이 또한 의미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잘 되기 위해서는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도 어떻게 해야겠냐는 것입니다. 예, 주님의 교회도 그렇고 성도 개개인의 믿음 생활도 그렇고요. 예, 적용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성령 충만으로요, 어, 마귀와 죄와 불신 세상과 영적으로 싸워서 이겨나가는 삶을 열심히 살아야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좋은 군사가 점점 더 우리가 예, 부실한 게 아니라 튼실하게 돼가지고요, 예, 때로는 힘들다고 해도 인생 자체가 힘든 겁니다. 그런데 힘들다고 해도 정말로 주 안에서 씩씩하고 용감하게 예, 열심히 예, 천로역정의 길을 우리는 부지런히 걸어가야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과 이스라엘의 승리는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하신 예수님 안에서 교회의 승리고 성도의 승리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이 승리에요, 예, 믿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참여를 한 거죠. 그래서 이미 이겼기 때문에 사실은 아, 이겼으니까 끝난 거야, 그게 아니라 오늘도 이겨야 되고 우리가 마지막에도 최후에도 이길 줄로 믿고요. 오늘도 평안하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용기를 내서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휘두를 줄을 알아야 되는 거고요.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면서 할렐루야로 우리는 영적인 이 파이팅의 싸움을 파이터로서 싸워 나갈 책임이 있는 거죠. 아멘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블레셋을 그렇게 정복한 다윗은요, 오늘 보면은 계속해서 이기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는 어디를 정복하냐면은 모압을 정복을 합니다. 모압을 정복을 해요. 그래서 모압은요, 창세기 십구 장에서요, 아, 여러분 기억이 나시겠지만 이 소돔이 멸망한 다음에 아브라함의 사위 롯이요, 내 딸들하고 근친으로 어, 낳게 된 그 후손들이 결국은 모압을 구성하게 된 거죠. 그리고 또 모압 하면은 네, 계속 성경에 나옵니다만 이스라엘을 대표적으로 저주하려고 했던 모압 왕 발락이 민수기에서 생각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모압은 결국은요, 영적으로 성도들 계속해서 헷갈리게 하면서 막 유혹했다가 아니면 핍박했다가 그러면서 괴롭히는, 예, 정말로 불신 세상에 남아있는, 예, 우리를 계속 헷갈리게 하고 괴롭히는 그런 죄의 찌꺼기다라고, 예, 성경에서 영적으로 상징한다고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모압은 결국 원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 실제로도 보면은 다윗이 모압에 대한 경험이 있는데, 예, 그 증조모인 모압의, 어, 다윗의 증조모가 룻이잖아요. 룻이 모압 출신이기 때문에, 예, 앞에서 나왔습니다. 예, 다윗이 사울 때문에 도망을 다닐 때요, 자기 부모의 안전을 위해서 그 부모를 모압에 맡겼다가, 네, 뒤통수를 맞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원수가 됐다는 그런, 예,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부모가 아마 모압에 맡겼다가 죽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역사를 같이 포함해서 모압을 지금 정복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삼 절 이하에 보면은, 예, 다윗이요, 또, 어, 소바왕 하닷에셀을 에셀을 쳐서 굴복이 시킵니다. 근데 이 소바는요, 예, 아람입니다. 아람, 즉 지금의 뭐 시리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시리아의 여러 부족들 중에 하나가 이 소바인데요. 전쟁에 능한 나라고, 예, 전쟁에 능한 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바 왕이, 예, 다윗한테 이 정복 때문에 당하게 되니까, 예, 어떻게 됐냐면 그 줄거리상으로 보면은, 예, 나머지 아람 족속들이 여러 부족들로 돼 있으니까 나머지 아람 족속들이 소바를 돕겠다라고 다 연합을 해가지고 이제 악이 연합을 한 거죠. 예, 다윗을 공격을 합니다. 근데 공격했다 그래가지고 다윗이 졌을까요? 예, 그렇지 않죠. 그래서 다 오히려 그들이 연합으로 덤볐음에도 불구하고, 예, 지고 말았죠. 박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다윗한테 무릎을 꿇고, 예, 조공을 바치는 국가로 속국으로 전락을 했어요. 근데 거기 보면은요, 예, 이 전쟁을 할 때도, 예, 다윗은 교만한 게 아니라 다윗은 겸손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칠 장에 나온 말씀대로 다윗은 행한 거예요. 다윗이 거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너는 병마를 많이 둬서 교만해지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이 전쟁을 통해 가지고 다윗이 또 말들을 갖다 굉장히 많이 얻었다라고 보면 팔 절의 팔 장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 전쟁에서 나온 그 말들이 탐이 났을 텐데요. 네, 말씀대로 딱 지켜가지고 그 많은 말들에 다 발의 힘줄을 다윗이 끊어냈다라고 말씀이 돼 있습니다. 그거는 뭘 의미를 하겠어요? 주님만 의지를 하겠다라고 본인이 선언하고 그 모습을 보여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하나하나 세심하게 전적으로 순종을 한다라면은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육 절 끝에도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하고 반복이 되지만 육 절 끝에 보면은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늘 지켜주신다라고 말씀이 돼 있죠.
자, 다윗이요, 예, 소바 왕한테서 네, 금하고 예, 구리들을 엄청나게 많이 탈취를 했고요. 구 절 이하의 또 말씀에 보면은 오늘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지명 이름들이 많이 나오는데 간단간단하게 해설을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은 구 절 이하에 보면은 하맛 왕 도이라는 사람이요, 예, 소바 왕하고 원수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원수였는데 다윗이 그 소바 왕을 예, 무찔러 주니까 이 사람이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지요. 예, 신이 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거기 보면 줄거리에 왕자를 보내가지고, 예, 이 하맛 왕 도이라는 사람이 왕자를 보내가지고 다윗한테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금그릇, 은그릇, 놋그릇을 또한 엄청나게 바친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을 보면은 다윗이 예, 부자가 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복을 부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런데도 역시 보면은 다윗은 어떡합니까? 아, 이제 부자 되니까 좋다 하면서 교만해졌나요? 그게 아닙니다. 십일 절하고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하나님께 드리니라 라고 말씀에 돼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요, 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이 모든 일들이 다 된 거를 알기 때문에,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그걸 알기 때문에 자기의 영광을 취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요. 그리고 입으로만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 지금 믿음으로 그는 실행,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요, 사실은 보면은 다윗이 확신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고 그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는 구속사적으로 계속 봐야 되는데 구원 역사적으로요, 이 모든 일이 결국은요, 성전을 건축하라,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나는 내 후대에서, 이제 나중에 솔로몬 대에서 되는 것이지만 내 후대에서 성전이 건축이 되도록 나는 열심히 준비를 하리라, 하나님께 부지런히 드리리라 라고 다윗은 결심하고 그것을 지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복된 믿음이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귀한 충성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다윗이요, 에돔 족속까지 무찌른 얘기가 말씀에 보면 나오고 있습니다. 에돔까지 무찔러요. 그래서 에돔은 어떤 나라냐면은 그 천혜의 요새가요, 그 바위 속 깊숙이, 골짜기 깊숙이 있기 때문에 안전의 혜택을 누리던 그런 족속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여러 번 나오지만 오바댜서라는 제일 짧은 책에도 대표적으로 잘 나오죠. 그래서 그동안요, 에돔을 이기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런데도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네, 오늘 읽은 본문이기도 합니다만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라고 말씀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갖다가 에돔이 늘 그동안 계속 교만했잖아요. 그래서 다윗을 아유 저것도 별 볼 일 없을 거야 하면서 만만히 보고 대충 출동했다가 다윗한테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에돔까지 무찌르니까 명성을 더더욱 떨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십사 절 말씀의 뒤에 보면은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뭐가 됐습니까? 종이 되니라 라고 말씀이 되어 있고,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이 나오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도요 얼마나 예, 참 좋으셨으면은 지금 이 팔 장 말씀 같은 장에서요, 아까 육 절에도 같은 말씀이 나왔었잖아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다 이기게 하셨더라라는 이 말씀을 반복을 하시겠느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온 우리 한그루교회 성도분들, 또 우리 새벽 식구분들도 다 권능이 있는 믿음의 용사가 되셔서 주 안에서 범사의 복을 받으시고 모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명성을 여러분 인생 가운데에도 떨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을 합니다. 예, 절대로 추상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국방에서 이렇게 연전연승 전투에서 승리를 하면서도요, 다윗은 예, 나라를 다스리는 내치에 있어서도 예, 소홀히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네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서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라고 말씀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을요 왕으로서 그가 다스리되요, 또 그리고 행정을 할 때, 그리고 사람을 배치를 하고 모든 하나님의 나라 사역을 같이 이제 감당을 하게 될 때 온 백성한테 정의와 공의를 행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정의, 공의와 관련된 말씀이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나오지요. 그래서 오직 공법을 물과 같이 풍성하게, 그리고 정의를 하수와 같이 너희는 흘릴지어다, 찌로다 라고 말씀을 하는 내용이 나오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모든 권력은요, 아무리 작은 것이라고 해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권력인 동시에 일종의 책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다 할 일이 있으십니다. 여러분들 다 권력이 있으세요. 그래서 책임인 동시에 그것은 일종의 권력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권력을요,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한테 각자에게 믿고 맡겨주신 책임이 맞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요, 나는요, 하나님이 맡겨서 행사하라고 하신 교회 일이 됐든지 무슨 회사 일이 됐든지 가정 일이 됐든지 개인 일이 됐든지 어떤 일이든지 간에요, 다 우리의 소명으로 알고요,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매일 나는 착하고 충성되게 그 모든 것을 감당을 하겠습니다. 기도하면서 낮아져서 평생 하나님께 드리는 삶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고백과 더불어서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고 실천할 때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중심을 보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과 열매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리해서요. 다윗의 이 모든 전투 그리고 이 모든 승리는요, 아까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요, 성도가 평생토록 잘 감당을 해야 될 예, 마귀하고 또 불신앙의 세상하고 내 안에 혹은 그리고 내 밖에서 언제든지 계속해서 찾아오는 죄의 유혹, 그 유혹들과의 영적인 싸움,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의 승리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흘리신 예수 보혈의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과 기도로 날마다 새롭게 힘을 입어야 됩니다. 그 힘을 누릴 수 있어야 되고 그 유익을 받아서 쓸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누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신분적으로 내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다고 할지라도요, 실제로 내 삶 가운데서 대적들하고 싸워서 이기는 성령 충만, 능력 충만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사실은 예, 구별되는 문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믿고 진심으로 영접한다라면은 예, 천국에 나중에 가게 되는 것은 맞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이 땅에서 성도로서 제대로 누리지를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굉장히 무지한 상태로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너무 아쉽고 가슴 아픈 일이라는 거죠. 속상하신 일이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성도 본인이 사실은 가슴이 아파야 되는데, 이게 가슴 아파야 한다, 가슴 아파해야만 되고 고쳐야 된다라는 일이라는 걸 오히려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게 더더욱 하나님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고 아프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은혜 언약 안에서 구원해 주시고 주님의 자녀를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인생은 뭐가 남는 겁니까? 아이고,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등 따숩고 편안하구나. 어차피 천국 가는구나. 방구석에 누워가지고 귤만 까먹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구나. 그렇게 살아도 되겠구나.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귤 많이 잡수세요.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안식과 평안을 성령으로 이미 우리한테 주셨지만 그걸 또 감사하고 누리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되요. 오늘 다윗처럼요, 이 영적인 전투를 용기 있게 치열하게 계속해서 싸워나가면서 이미 우리한테 주셨던 이 가나안 땅의 기업을 계속해서 넓히고 정복해가는 열심 있는 신앙생활을 우리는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서에서도요, 내내 그 얘기를 결국 한 겁니다. 성경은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구절들이 있지만 골로새서 삼 장 오 절도 대표적으로 말씀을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말씀하세요. 저한테도 말씀하시고 여러분한테도 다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너는 살려라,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살인하라는 말이 아니죠. 네 안에 있는 죄성을 죽여라는 것입니다. 음란을 죽이고 부정을 죽이고 사욕을 죽이고 악한 정욕과 탐심들을 죽여라. 그 모든 탐심은 결국은 그 죄성은 우상숭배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말씀을 하고 있듯이 우리는 아차하면 우리를 속이는, 예, 이 보이지 않는 특별히 우상들, 눈에 보이는 우상만 우상이 아니라 맨날 우상은 우리 앞에서 어슬렁거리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도 생산되고 밖에서도 찾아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성도의 대적인 아말렉하고 오늘도 우리는 평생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가자마자도 싸워야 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말렉들을 죽여야지만 내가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살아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요, 우리는 오늘도 복음 들고 나가서 지금도 예수 몰라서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한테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그 전도사역, 선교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임하게 해주신 이 거룩한 성령의 전을 충만하게 아름답게 튼실하게 날마다 지어가야 되는데, 예, 그게 바로요, 그게 바로 성전을 건축해 나가는 성전이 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싸워 나가야 될 성전이 되는 겁니다. 한자가 다릅니다. 예, 거룩한 전쟁, 홀리 워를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 건축은, 예, 우리 한그루교회 성전 건축하자, 제가 계속 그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성전 건축은 그렇기 때문에 이렇든지 저렇든지 간에 우리가 평생 싸워야 될 영적 전쟁, 거룩한 전쟁이 맞다라는 것이죠. 거룩한 전투입니다. 그래서 사명 따라서 충성되게 살아가는 성도의 인생이 성전 건축 자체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럴 때 승리하신 예수님 안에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승리하시, 승리한 다윗과 더불어서요, 믿음으로 모든 시험 고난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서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성도의 인생 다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무엘하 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라는 제목의 다윗의 승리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승리에 대해서 살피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 모든 과정이 참된 성전을 건축해 하셨고 또 건축하게 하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승리케 하셨고 승리하게 하시는 중이시고 최종적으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라는 하나님의 깊은 진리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매일 깨닫고 더 깨닫고 평생도록 더더욱 풍성하게 깨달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날마다 모든 영적인 전투에서 오늘도 승리하며 나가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 다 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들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합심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새벽에도 사무엘하 팔 장의 말씀을 하나님의 영적인 의미로 살펴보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전투의 삶 단 하루도 예외가 될 수가 없사오니 오늘도 이 믿음의 싸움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잘 분별하고 승리하며 모든 우상들 모든 죄들 다 떨쳐버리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용사들 다 되시도록 주님이 새벽에도 성령 의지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